오늘 같은 날은 근데 진짜 에어컨 좀. 뭐, 키도 좀 괜찮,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좋니다 네. 스타요. 음. 가끔 막 연패하고 이러면 되게 질릴 때가 있어요. 네. 방송하면서 하면은 어차피 뭐 약간 여러분들이 약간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하고 하니까 뭐좀 질리진 않.. 게 예. 방송을 켜고 하면은 좀안 질리고 방송 안 하면서 그냥 혼자 그냥 스타 할 때는 또 되게 좀 질려야 돼요 아 예. 어, 우리 위레드 0906님 반갑습니다 예. 팬가입은 별풍선 한개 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근데 뭐스타플레이하고 요게 뭐제직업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제직업은 되게 그래도 되게 폭받은 직업이죠네 별풍선 선물하시면은 팬클럽이고 스티커 선물하시면은 서포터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뭐 스티커를 일단 선물하고 뭐 별풍선을 선물하고 차입니다. 서포터는 스티커

요새 그 핫한 모바일 게임이 뭐 있습니까? 모바일 게임 되게 사람들이 오래됐네. 모바일 게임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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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봤다 아, 아 스티브 오하고가야되는데 에이씨. 에 스팀업. 이씨 에이씨. 에 에이씨. Slender. You've got it. Slammer. SCP good, go, good to go, sir. Report for duty. Order scabbard. Report for duty. Order scabbard. Standing back. Order scabbard. SCP good to go, sir. Report for duty. Yes, sir. Order's Captain. Cut friends. Report for duty. Need lights. light. Get Need a light. Light. Order's Captain. I read you. Order's received. Roger that. Right away, sir. 제로 그럼 저그를 또털수 있을 것인가? 마이 콘지는가? 네. 어스 듣겠나? 아, 봉아, 진짜야. 인포서스가 나온다. 아, 봉제 덩치 너무 커져. 포르스 스카우트. 리포트 서디. 생각했는데 컨서트. 라더 넷. 애

야아 우리 어 위레드 0906님 100개 100개 고맙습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아 꾸잉꾸잉 아 고맙습니다 땡큐 한 개로 해주셔도 되는데 아예 감사드립니다 오, 처음 사보시는데 100개로 정말 아리가또 고자이 고습니다 와우 고맙습니다 응 근데 그 네, 한 개만 저써 주셔도 같은 게플 예. yes, 하나만 써주셔도 yes, 되는데. j f i n i s I'm going to get a target. Report for duty. Yes, sir. Report for duty. I read you. Orders Captain. I read you. Report for duty. I can't feel I read you. Report for duty. Yes, sir. Roger that. Order for duty. 아니 원래 저 한신은 제할 마음이 없었어요 예, 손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일단 아직 종목 안 했는데 했다고 해야 되겠다 그래야 우리 편을 좀 안심시키는 거죠 네. 좋고, 근데 저번에도 저 뭐야. 근데 중국이랑 할때 이기고도 되게 욕 먹었잖아요. 동점 될뻔 해가지고. 좀 실망스럽긴 하더라던데. 상대 진짜 실망스럽긴 하더라아보 아, 봉아, 제발. 아. 왜 이렇게 몸을 비트냐. 야. What? What? Report for duty. Yes, sir. Order, scout. Yes, sir. Jump, Spanish, Order, scout. Jump, Spanish. I read you. Report for duty. Yes, sir. Adam, proceed. Right away, sir. Report for duty. I read you. 예전에는 뭐 중동 뭐 이런데 되게 뭐 침대 축구 많이 했다 하던데 요새는 아시아 권이더한것 같아. 한번씩 보면. 또 팔리지도 않나? I read you. Job finished. Job finished. Our report for duty. Orders received. I read you. Yes, sir. Roger that. Yes, sir. Orders clear, Ready to roll out. I read you. Ready read to read roll out. report for duty. Ready to roll out. Yes, 그래서 의자가 요게 저번에도 한번 시청자님 분 물어보셔가지고 보니까 이 메이커가 없어요. 예. 메이커가 없는 그냥 예. 의자. 덕천 가구백화점이라는 데서 샀는데 아뭐저 어, 예. 상표가 뭐어디있 거다 이런 게 없더라고요. <목소리> <목소리> 시리즈 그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그거 네. 저도 그 시리즈 의자 한번 좋은거 려고 보니까 뭐, 몇십만원 하던데요 의자가 야, 내가 다아줄게 오지 마라 말이야. 춥구요. 되게 하이라이트도 갑자기 보기 싫네요. 말씀해 주시니까. 예. 데럽고 치사야, 근데 그죠? 아 참, 거. 고양이들이 왜 이렇게 ESC를 계속 누르냐. 이. 래나지 캐럿즈 생략하게 해줘. 퍼팅엔. 감팅할 필요 없어.

루클리어 런 디텍티브 와 핵소네 루클리어 런치 디텍티브 베이스 3화 텍티브 아 근데 베이 되게 많아 괜찮아

Standing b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형이 비행기 스페 레이스만 하니까 약하네요 스페한 그릇 조금만 섞어줍니다 Destination! Rosey! My part for duty! Rate the waiting on Jordan. Horse captain! Rate the waiting Play on orders. For Go ahead, man! First received. SCP good to go, sir. SCP good to go, sir. Job finished report for duty. Orders, Captain? Yes, sir. on <laughs> <he> <laughs> <Yes, sir. laughs> <laughs>

맞네, 음. 어, 잘한다. 근데 애들... 틀렸다. 능력이 있다가 오지게 많았어 이거... 아, 나 죽겠네. 뭐. 아, 틀났다 어떡하지? 이거... 계속... 어디다 핵을 쏘는 거야? 도대체? 여기 서러가가있본진가다가있을방어로으는로쓰이는 <laughs> 것도 초, 핵을 방어 있는 로가다는 거? 서로가 있는 로가는 그런 방어 있는 고 있는 만

아, 이제 좀 해주 셔. 내가 괜 찬가 메신저. 아, 저 때문 이신가요? 여 기가 이젠 이제 라똥이 심한데. 오로 도막 면？어 씨, 지금 갈 긴데 아니야. 이거 우 리가？근데 이거 는셋다놀았 어. 내가 볼때 유리 해 가지고 팩도 하고 스카우트 하고 나도 레이스 하고 그래 가지고 계속 밀리 는거같 아. insufficient reservoir gas 그 a y a d 는데 아이 <susur> 야스카우시나을다깠어이 막을 동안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그냥 발, 바르겠지 오. 뭐야? Please. Yes, sir. Identify Reporting target. At. Transmit. The go ahead. Destination. Transmit. Transmit. Coordinate. Coordinate. Yes, target. Target. go Under attack. Go ahead, comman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계속 그냥 이런 식으로만 싸워도 애들이 지칠 겁니다. 근데 아, 자원지이 쌓인 게 되게 많나 보네. 여자 탱크 종이 어떤 진출해가지고 한시로 쪼아버려야 되겠다. Ready to roll out. Absolutely. Roger. Our forces are under attack. the waiting launch orders. Vector locked in. Attack formation coordinates received. Absolutely. Reporting. 시청 기찬어 근데, 근데 이제 살치시게다

잠못잘 뻔했어. 근데 코스의이난가가 결국 우리의 승리의 중요한 포인트였어. 난가가 좋았어, 난가가 당신 뿅뿅뿅뿅 뿅, 뿅 해가지고 이겼네. 수고하셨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